로건이 머리를 좀 잘랐어요. 로건아 나와라! 나와라! 딱 좋아하게 생겼구만. 어야, 그렇게 하면 어떡해. 이게 굉장히 건강한 그런 음료수인데 뭐더라? <laughs> 아무튼 건강 음료임, 건강 음료. 저 쪼까란 한 잔에 만 삼천 원 주고 샀음. 팔. 저희가 있는 숙소는 송정이거든요. 송정에서 해운대까지 달려보겠습니다. 로건이 좋아요? 상쾌하고 좋죠? 뭐, 원타임에 데니 머리가 됐잖니 지금. One time is one time for you now. <laughs> 아, 졸려라. 아우, 입냄새가 여기까지 나요. 아우. 로건이 아빠는 연애할 때도 저를 우산을 막 이렇게 씌워주려고 이렇게 기울이거나 하는 사람이 아니었단 말이에요. 지금도 마찬가지고. 공평하다. 아들한테도 안 한다. <laughs> 공평한 남자.
아니 이만 오천 원. 오천 원 차이라고.
어이구, 많이 덮은다.
안 매워요?
어이구.
아, 이거 먼저 결정하는 거야.
안 맵냐?
어우, 먹었는데 그도 안 맵네.
아, 나왔다. 뜨거, 뜨거, 뜨거. 아, 뜨거. 어이구, 성공이네.
고추장 더 달라고 했는데.
많이 싱거운데.
여긴데요. 맛있었어요. 진짜 맛있었고 우리가 아침 아홉 시 반에 왔나? 아홉 시에 오픈이고 아홉 시 삼십 분에 왔는데 저희가 대기번호 이 번이었음. 약간 맛집인가 봐요. 로건이 잘 먹었어? 드디어 해가 나 로건 씨야. 물놀이 하러 가면 되겠다 딱. 난리요. 아니 이게 누구래? 이게 웬 핫가리에 핫가이요? 핫가이? 핫가이세요? 핫가이?
핫거리세요?
네. <laughs> 지금 수영복은 나밖에 없는데요. 이때가 아니면 언제 또 날씬할지 알 수가 없기 때문에 입어줘야 됨. 난 나를 알기에 자신이 없어. 유지를 잘하고 있을 자신도 없고요. 더 뺄 자신도 없고요. 지금을 즐겨야 됨. 뭔지 알죠? 라랄라랄라 그거 그 피식대학에서 Sea Sea of Love 그거 패러디한 거 그거 춤 되게 이상하게 라랄라 라랄라.
아,
바다에서 놀다가 우연히 저 멀리 있는 청년들이 제 눈에 들어왔습니다. 한참을 넋놓고 보았습니다. 아, 휴가를 나온 군인이구나. 스무 살, 스물한 살 정도 됐을까? 저 나이에 저렇게 노는 게 제일 재밌지. 친구들과 실없이 아무 말하며 노는 거, 그 기쁨을 로건이도 알게 될까? 엄마, 친구들이랑 부산 가기로 했단 말이야. 용돈 좀 하며 조르는 날이 올까? 스스로 뭔가를 배우고 싶고 도전하고 싶은 마음과 친구들과 배우러 다니는 행복을 알게 될까? 저들의 부모님은 알까? 자신들이 얼마나 기적 같은 행운을 누리며 살아왔는지. 이제 로건이 또래의 어린아이들을 보아도 아무렇지 않은데 가끔 이렇게 전혀 예상치 못한 순간에 교통사고가 나듯 가슴이 먹먹해지곤 한다. 이제 아이의 장애에 적응을 했다, 슬프지 않다 말하면서도 아직 놓지 못한 뭔가가 있다. 그건 아마도 시간이 해결해 주겠지.
우리의 숙소 앞 송정해변은 매일 이렇게 청년들이 서핑을 즐기고 있었다. 이 여행이 끝날 때쯤엔 이들을 보며 몰래 눈물 훔치던 내가 달라져 있을까? 이렇게 부산에서의 둘째 날은 지나고 있었다.
로건이 거 우리 세 명 거 찾아보자.
로건이는 개띠, 황금 개띠.
우리 로건이 멍멍이. 로건이는 멍멍이야. 멍멍이 찾아보세요. 설마 이것이 토끼인가요? 맞네. 아, 자기 띠에서 사진 찍는 게 유행이구나. Hey Korean average guy. 여기 외국인 많아서. <laughs> 어.
국격을 높이고 있다.
<laughs> 진짜 나르다 나르. 국격을 높인대 또 셀프로.
한국의, 한국 남자의 등 넓이 올려치기다.
진짜 나르다. 원숭이가 없어 오빠야. 얘다.
어, 잔나비.
개 돼지잖아. 이게 개다. 로건이.
응.
로건이 여기 서봐. 개 찍어줄게.
로건이 아빠가
자기
멍멍이.
응, 나와봐.
멍멍이. 로건 멍멍이. 로건이 멍멍 됐다. 사람이 너무 많은 곳이다. 못 떨어진다. 어, 오빠 나 절 좀 하고 와야 되겠다. 이런 데 와서 소원을 빌잖아요. 나름의 팁이 있어. 오빠 그거 알아?
아, 이거 시, 물 한번 이렇게 한 거?
소원을 빌 때 이렇게 속으로 조용조용 하는 게 아니라 꼭 소리를 내서 소원을 빌어야 끝발이 있댔어.
끝발이 뭐냐, 영험한 것을
입 밖으로 소리를 내어서 소원을 빌어야지 그게 영험하다.
소원을 빌, 소원만 빌면 되는 거야, 여기 와서?
아니야, 오빠가 그 룰을 모르네. 그 룰이 있어. 소원을 먼저 비는 게 아니라 업장 소멸을 먼저 해야 돼. 내가 그동안 지었던 죄를 내가 생각하는 것대로 다 고백을 하고 다 사과를 해야 돼.
죄를,
그게 우선은 돼야 돼. 그런 다음에 최대한 그걸 다 먼저 내 업장을 소멸을 시켜놓은 후에 그 다음에 소원을 한 개만 빌어야 돼. 이거저거 그렇게 하는 거 아니야. 이게 나름의 룰이 있어. 나도 어디서 배웠는데 그렇대.
죄 하나당 소원 하나?
아니, 오는 김에 죄는 다, 다 사죄시켜야 돼. 오는 김에 죄를 아, 아니지.
그럼 죄를 많이 만들어야겠네.
죄가 평소에 별로 없어야지.
죄를 많이 지어놓고 와서 사죄를 하고.
로건이 쉬 한번 할까? 쉬 한번 하고 와요. 업장 소멸하세요. 여기서 너 어, 그동안 바지에 그동안 바지에 많이 싼 죄 빨리 업장 소멸하고 오세요.
해우소 가자, 로건이 해우소.
언제나 내 곁에 네가 있어. 라랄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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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랄라랄라.
Fly to the sky다.
얘 지금 그거잖아.
환희 씨.
원타임 이거잖아 지금. 딱 데니잖아. 데니 같지?
좋아. 로건이 소원 빌었어?
로건이 소원은 엄마가 대신 빌었어. 순댕이가 되라고. 순살 무뼈 닭발처럼 순댕순댕한 그냥.
아유, 살, 살조차 없어지겠네. 지금처럼 순댕이가 어딨다고.
좀 더 순해져야 돼. 그러면 더 좋지.
누구 좋으라고.
얘를 도와주는 모두가 좋으라고. 어디를 <laughs> 짓는 거야. 언제 봐도 멋진 풍경. 부산에 여기를 뭐라 그러지, 오빠? 부산에 뭐라 그러니? <laughs> 아무튼 멋지다. 아, 광안대교도 멋지고. 근데 오빠 그거 알지? 홍콩 가면 이게 그냥 몇 킬로미터. <laughs> 지금 부산은 여기서 이게 다지만 홍콩은 이게 끝이 없다는 거.
로건아.
아이고 멋있어. 어, <laughs> 뿌이, 뿌이 하면 구린 거 알아 근데? 여기서 언제나 늘 로건이랑 한바탕을 했거든요. 지금까지 안 한 적이 없어. 왜냐면은 우리는 <laughs> 항상 이 해운대에서 놀 준비가 안 돼 있고 로건이는 항상 들어가고 싶어 하고, 여기서 실랑이를 안 한 역사가 없다. 오늘은 과연
자.
과연 그걸로 해결될 것인가?
<laughs> 물놀이는 내일 할 거예요. 알았죠?
<laughs>
안기지 말았어요, 네. <laughs> 아유, 열받는다, 로건이 열받는다. 내일 여기 와서 물놀이 하자. 알았지? 오늘은 준비를 안 하고 와서 못해.
환장한다.
오늘은 물놀이 준비를 안 하고 왔어.
괜히 안겼다. 그냥 톡 꼈어야 되는데.
아까 했잖아, 그치? 그러니까 내일 또 하자.
그냥 냅다 튀었어야 되는데 괜히 안겼다, 그지? <laughs>
로건이 옷 갈아입을 게 없어요.
우리 숙소 앞에서 이따가 하자. 지금 여기는 아니야. 숙소 앞에서 하든가 했더라도 하자. 알았지? 어, 차가워.
로건이가 그만큼 팠어요?
아니, 남이 파놓은 거에 들어갔는데, 쇼? 모래가 진짜 고와, 송정이가. 야, 엄마 여기 머리에 모래 떨어졌잖아.
이놈이 아침부터 행복한 기상을 했어.
요요요요.
조용히 해, 시끄러워. 아직 이른 시간이야. 어쩜 이렇게 행복하시쇼. 강아지. 엄마의 강아지는 너지요, 너지요. 멍멍.
뭐뭐.
아, 귀여워. 맞다, 너 개띠잖아. 개띠잖아, 마침. 내 강아지가 맞네. 이빨은 없어가지고. 뭐래.
무슨 일곱 시도 안 됐는데 이렇게 어필을 하냐. 아, 진짜 짜증나.
여기 위에 정자 같은 거 있는데 산책하고 올까?
산책스? 아침 산책스?
음.
그래. 야, 지금은 못 들어가요. 지금 입수하면 아동 학대여요. 생각을 해보세요, 지금. 아침 일곱 시에 어떻게 입수를 하냐. 지금 찬디, 바람도 찬디.
다음부턴 숙소 구할 때 씨, 바다 안 보이는 데로 구해라, 알았냐?
군고구마 젤리? 나 구황작물을 좋아하는 러버로서 이걸 안 먹을 수가 없다. 어? <laughs> 안녕 하니까 안녕 이러던데.
어, 저거는 갈매기 소리를 따라한다.
어. 아, 맞네.
그지? <laughs> 바다에 살아서 다르네.
요렇게 생겼어. 그 고구마 페이스트 알죠? 고구마 페이스트 맛이 나네. 음. 이렇게.
로건아, 일로 와봐. 런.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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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그래도 현실적으로 오빠는 죽으면은 수목장을 하고 싶어, 무덤을 하고 싶어, 아니면은 물에다 뿌려줘.
싫어.
어?
싫어.
뭘가 싫어?
다 싫어. 미라로 만들어줘.
아이, <laughs> 짜증나네.
<laughs> 미라로 만들어줘.
아, 생각해보니까 근데 미라로 만들든 수복장을 하든 무덤이 있든 누가 그걸 <laughs> 관리해줄까? 갑자기 그 생각을 하니까 서글퍼진다. <laughs> 어?
왜 로건이가 해줄 거야.
로건이가 해줄 수 있을까?
로건아, 아빠 미라 만들어주세요.
안 되겠다. 안 되겠다. 그냥 우리는
불로불사 해야 돼.
아이씨, 그건 자신 없고, 아, 어차피 관리도 힘들 거 물에다 뿌려버려라. 여한 없다.